최고의 모기채 비교 분석 LED 모기채의 다양한 기능과 후기 솔직 리뷰. 여름밤의 불청객, 모기 때문에 고민하셨나요? 에파스 LED 자동 모기채 USB 충전식 해충 퇴치기가 그 해결책입니다. 해충 퇴치제의 냄새가 싫으셨던 분들께는 무향으로 작동되는 이 제품이 안성맞춤이에요. 실내외 어디서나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유에스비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어 편리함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사용해보신 분들은 특히 유에스비 충전식이라는 점에서 매우 편하다고 칭찬하시더라고요. 여름을 보다 쾌적하게 보내고 싶다면 지금 바로 에파스 LED 모기채를 선택하세요. 해충의 방해 없이 편안한 밤을 누리실 수 있을 거예요. 모기를 잡으려다 다칠까 걱정되신 적 있나요? 이제는 안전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HU:ELLE ELD 유인 삼중 보호 전기 모기채는 UV ELD 빛으로 모기를 효과적으로 유인하면서도 안전한 사용을 보장합니다. 특히 삼중 보호망 덕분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더불어 충전식이라 사용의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사용자 후기를 보면 UV ELD 조명 덕분에 어두운 곳에서도 모기를 유인하기 좋고 C타입 충전 방식이라 더욱 편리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안전한 구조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더라고요. 이제 이 제품과 함께 모기 걱정 없는 여름을 보내세요. HU, 엘엘로 건강하고 쾌적한 여름을 만끽하세요. 엘이디로 환하게 밝혀주고 안전망으로 보호하는 모기 킬러를 소개합니다. 밤이 깊어지면 모기 때문에 잠 못 이룬 적 많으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한일전기 프리미엄 전기 모기채가 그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LED 라이트 덕분에 어두운 곳에서도 모기를 쉽게 잡을 수 있고 감전 방지를 위한 삼중 보호 안전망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련된 크림 베이지 색상이 집안 인테리어와도 잘 어우러져서 보기에 좋고 충전 지속력이 우수해 여름철 내내 사용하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사용자들은 특히 안전망 구조 때문에 감전 걱정 없이 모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어 큰 도움이 되었다고 입을 모읍니다. 올여름 한일전기의 프리미엄 전기 모기채로 편안하고 안전한 밤을 보내세요.